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PharmaMediJob입니다. 오늘은 안국약품의 대표 브랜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국약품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제약회사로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안국약품의 대표 브랜드들은 각자의 특성과 효능을 바탕으로 다양한 질병 치료 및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 토비콤입니다. 토비콤은 눈 건강을 위한 대표적인 브랜드로 눈의 피로 개선 및 시력 보호에 효과적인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토비콤은 다양한 제형으로 출시되어 있어 소비자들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에어톤입니다. 에어-톤은 기침, 가래, 코막힘 등 호흡기 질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브랜드입니다. 에어-톤은 기관지 확장, 가래 배출 촉진 등의 효과를 나타내며 호흡기 건강관리에 기여합니다. 딜라트렌은 심혈관 질환 치료에 사용되는 전문 의약품 브랜드입니다. 딜라트렌은 고혈압, 협심증 등의 치료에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딜라트렌은 의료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시네추라입니다. 시네추라는 소화불량, 위장 장애 개선에 도움을 주는 브랜드입니다. 시네추라는 위장 운동 개선, 소화 효소 분비 촉진 등의 효과를 나타내며 소화기 건강관리에 기여합니다. 이 외에도 안국약품은 다양한 질병 치료 및 건강관리를 위한 여러 브랜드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국약품의 대표 브랜드들은 각자의 특성과 효능을 통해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삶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